여러분 혹시 A가 많으셨어요? B가 많으셨어요? B는 부정적인 사고의 예시인데요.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고 내가 부족하고 능력이 없어서 자꾸 일이 꼬이는 것 같은 때가 있어요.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하는 부정적인 생각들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합리적이지 않은데요. 그런데 그 생각에 갇혀서 잘 빠져나오지 못할 때가 많은데요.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은 습관이라고 합니다. 다행히도 생각하는 습관을 바꾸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고 너무 늦은 때도 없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독려하는 책, 뭘 해도 되는 사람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읽었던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말투를 바꾼다. 하지만을 그리고로 바꿔보세요. 보고서는 훌륭했다. 하지만 제출기한에 좀 더 신경을 썼어야 했다. 이 문장을 보고서는 훌륭했다. 그리고 제출기한에 신경을 썼으면 좀 더 향상됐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매번 문장을 긍정적으로 완성해보세요. 또 항상, 절대 이런 극단적인 표현을 쓰지 말고 열려있는 표현을 쓰세요. 이를테면 아직이라는 말을 넣어서 아직 제안을 받지 못했다. 둘째, 친절을 습관화한다. 다른 사람하고 잘 지내는 것만으로도 나의 긍정성이 올라간다고 해요. 다른 사람한테 친절을 베풀고 나서 하루 종일 기분 좋았던 적 있으시죠? 친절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줄이 길게 서 있을 때 바빠 보이는 사람에게 먼저 양보하기. 그리고 제가 잘 못하는 건데 문자나 카톡, 이메일에 짧게라도 빠르게 답변하기. 온라인 서점을 통해서 친구에게 깜짝 책 선물 보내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친구에게 연락해보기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셋째, 실망을 생산적으로 관리한다. 우리는 때로는 실망감 때문에 발전을 합니다. 우리가 실망을 할 때는 원하는 결과를 더 얻기 위해서 자원을 더 투입해야 하거나 접근 방식을 바꿔봐야 하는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해고당한 게 돌이켜보니 자기 인생에서 최고였다. 성공이라는 중압감을 내려놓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가장 창의적인 시간을 보내면서 픽사와 넥스트를 만들어냅니다. 일이 꼭 어떻게 어떻게 진행돼야 한다는 기대감은 내려놓으세요. 기대감을 충족하지 못했을 때의 실망은 우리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니체는 우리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로 긍정적인 사고입니다. 저는 제가 진짜 긍정적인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책은 긍정교주 이찌라의 교과서 같은 책이었습니다. 읽기만 해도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퐁퐁 솟아나는데요. 아까 좋아하는 친구에게 깜짝 책 선물을 하는 것만으로도 나의 긍정성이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걱정이 많은 친구에게 이 책을 깜짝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뭘 해도 되는 사람이었습니다.